나이 들수록 화사해야 한다는 생각에 이런 자잘한 꽃무늬 옷 고르시죠? 죄송하지만 이게 바로 나를 가장 촌스럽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시선을 어지럽게 분산시키는 패턴은 사람의 격을 떨어뜨립니다. 기억하세요. 패턴은 주인공이 아니라 나를 빛내주는 세련된 조연이어야 합니다. 해결법은 덜어내기입니다. 옷은 단순한 색으로 중심을 잡고 스카프처럼 작은 소품에만 힘있고 세련된 패턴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훨씬 고급스럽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내 얼굴형에 딱 맞는 스카프 연출법과 절대 실패하지 않는 패턴 고르는 비법은 고정 댓글에 전체 영상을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